자, 안녕하세요. 김재국 누수 만물상입니다. 오늘은 어, 지금 저한테 주문이 가장 많이 들어온 게 어, 요 볼펜 손드인데요. 지금 사정상 지금 저희가 공급을 못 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걸 팔고 있는 한국의 다른 업체가 한 군데 있는데 자기가 독점을 해야 된다면서 중국 측에 저한테 팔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우리 고객님한테 어떻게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뭐를 공급을 해드려야 되는데 싶어서 제가 이렇게 저렇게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것이 요게 오백십이 헤르츠를 송출할 수 있는 송신기입니다. 어, 우리가 중국산 제가 팔고 있는 빨간색 관로 탐지기 구만 구천 원짜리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그렇게 비슷하게 생겼지만 얘는 오백십이 헤르츠를 어, 이같이 볼펜 손드와 같이 요 앞에서 오백십이 헤르츠 신호를 뿌립니다. 어, 그래서 가격은, 자, 원래는 볼펜 손드가 이게 사십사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 케이블하고 손드하고 지금 일체죠, 그죠? 요 일체로 해서 케이블 다 포함해, 일체형 케이블 포함해서 공급가가 이십오만 원입니다. 어, 이 가격에 비해서 절반밖에 안 되죠. 어, 근데 성능은 어떻습니까? 똑같은 발휘를 나타냅니다. 제가, 어, 여기 신호를 켜고, 어, 제 에스알 육십 rigid 관로 탐지기하고, 어, 요거를 또 수신할 수 있는 또 전용 관로 탐지기가 어떻게 수신이 잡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어, 또 여기 C타입으로 충전도 할 수 있어요. 이 같은 경우에는 볼펜 손드 같은 경우에는 약을 넣어야 되겠지만 또 따로 케이블 연결해야 되지만 또 케이블을 또 따로 사야 되지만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오백십이 헤르츠 손드가 뿌려지고 있어요. 자, 자, 여기 켜져 있고 지금 제가 에스알 육십 rigid 킵니다.
Rigid.
자, 얼마만큼 수신이 잘 되나 보겠습니다. 자, 지금 거리가 한 일 점 오 미터 됩니다. 자, 여기 잡죠? 여기 잡죠, 그죠? 자, 볼펜 손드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여기. 자, 지금 얘는, 음, 자, 일 점 이 미터, 일 점 삼 미터에서부터 지금 이제 간섭이 없기 때문에 지금 수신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가격하면 소리가 달라집니다. 신호를 잡을 수 있죠, 그죠? 음. 잘 잡지, 그죠? 자, 그리고 제가 또 같이 여기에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 얘도 얘랑 세트는 아니지만 그죠? 퍼센트. 요거도 모드가 두 가지 모드가 있기 때문에 연구를 해보시면 돼요. 요 수신을 보시면서 감도를 측정하시면 되고, 정하죠, 그죠? 자, 이렇게 굳이 이제 볼펜 손드가 아니더라도 어, 요렇게 생긴 관로 탐지 오백십이 송출할 수 있는 요거를 이제 구매하시면 더 저렴하고 더 편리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니어 모드로 해도 되고요. 소리가 죽는 여기가 딱 있는 것이죠, 그죠? 자, 요렇게 이제 볼펜 손드가 아닌 어, 요 릴 타입의 음, 오백십이 손드를 구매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